읽은 통독의 여정은 출애굽기 33장에서 35장까지의 내용이 될 겁니다. 33장에서 이제 34장은 32장에서 이어진 황금 송아지의 이야기가 이어지고 있고 또 그것이 회복으로 매듭지어진 걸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산책할 때도 얘기 들었는데 성막에 대한 설계와 누구를 통해 지을지까지 다 말씀하신 뒤에 쉽게 말하면 우리 건축에 비유하면 설계와 시공업자까지 다 선정됐는데 이제 작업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안 된 거죠. 그 사이에 있는 사건이 바로 송아지 사건입니다. 그 송아지 사건이 32장에서는 그 송아지를 섬기는 장면과 33장에서는 모세의 중보와 34장에서는 다시 기회를 주신 하나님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황금 송아지가 성막을 계획하고 성막이 지어지는 그 사이에 존재한다는 것은 결국 진짜 성전이 지어지기 위해 무엇보다도 우리 안에 해결해야 할 우상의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죠. 성막은 그럴듯하게 지었는데 우리 안에 우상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진정한 의미의 성막의 건축은 이룰 수 없겠다. 이런 큰 메시지가 담겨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33장 1절부터 우리 3절부터 읽었는데 분위기를 보시는 것처럼 이 범죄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 진영이 이제 더럽혀졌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에는 어려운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약속된 땅으로 가라. 내가 앞서 천사도 보낼 것이고 너희에게 약속한 대로 그 땅에 이르게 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나는 같이 못 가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분위기가 짐작이 되시죠. 이스라엘은 약속대로 약속의 땅에 허락해서 그 땅에 가도록 도울 테니까 너희는 알아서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한 백성의 반응입니다. 우리 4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4절 시작. 백성이 이 준엄한 말씀을 듣고 슬퍼하여 한 사람도 자기의 몸을 단장하지 아니하니. 어쩌면 이 순간만큼은 오늘 이 백성의 마음은 진심이었을 겁니다. 특별히 준엄하다는 말 때문에 그러는데 이 준엄하다는 말은 어떤 의미냐면은 가혹하다, 가혹한 재앙과 같습니다. 라는 것이죠. 우리도 자녀들 키우다 보면 늘 그런 거 아닌데 가끔 철들 때가 있죠. 맨날 이렇게 속썩이다가 한 번쯤은 부모에게 감동을 줄 때가 있습니다. 막 그런 분위기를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이런 그림을 그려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아이가 이제 막 크려고 할 때 이제 걸음마를 떼면은 막 걷습니다. 자신 있게 걷습니다. 근데 전제는 있죠. 내 뒤에 엄마 아빠가 있을 때죠. 그래서 걷다가 뒤를 돌아봤을 때 엄마 아빠가 저 멀리 가지고 있으면 가만히 서 있죠. 바로 그런 느낌입니다. 호기롭게 자기들이 뭔가 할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것처럼 보였던 행동들이 있었지만 이제 가만히 보니 하나님 안 계시면 왜 하노 하는 생각을 든 거죠.
여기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다시 한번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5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너희는 목이 곧은 백성즉 내가 한순간이라도 너희 가운데 이르면 너희를 진멸하리니 너희는 장식구를 떼어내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할 것인지 정하겠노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6절에 장식구를 띱니다. 오늘 이 백성들은 이 준엄한 말씀에 슬퍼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은 그 슬픔으로만 끝나지 말고 진정성을 보여달라. 그게 장식구를 띠라는 겁니다. 장식구는 뭡니까? 애굽 사람들로부터 받았던 금붙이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그 놀라운 애굽에서의 나온 그 출애굽의 경험을 상기시켜주는 상징이며 해방의 기쁨이며 그들의 자랑거리입니다. 봐라, 우리가 애굽에서 나올 때 그 어마어마한 역사 속에서 이런 것들을 얻었다. 그런데 그 장식구를 띠라 그럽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게 뭘까요? 아무리 대단한 체험이라 할지라도, 아무리 대단한 성공과 자랑일지라도 하나님과 함께하지 않는다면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장식구를 띠라는 것은 하나님, 제가 자랑할 무엇이 있다 할지라도 그게 명예이든 그것이 부이든 권력이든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은 장식구 별 의미 없어요. 이걸 보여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오면 하나님의 본심은 같이 가시겠다는 겁니까? 아니면은 진짜로 너희만 가라는 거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이제 읽어내는 거죠. 모세도 그 마음을 느꼈을 겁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이 정말 진멸하고 싶어 하시는 게 아니라 함께 하지 않겠다라는 그 냉정한 거부 속에서 하나님은 이들의 보이는 모습 속에 그래도 은근히 마음에 따뜻함, 그 이스라엘 보면 그래도 흐뭇함을 느끼지 않으셨을까 싶습니다. 실제로 6절에 장식을 떼어내죠. 그리고 나서 7절부터 11절에 회막의 사건이 나오고, 회막의 이야기가 나오고, 12절부터 22절에 이제 가시겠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안 가시겠다는 이야기가 가시겠다는 이야기로 바뀝니다. 그런데 이 회막의 이야기를 보게 되면은, 이 모세가 장막을 취해가지고 밖에 쳤다 그러면 진 밖에. 왜 그렇죠? 지금 이스라엘이 송아지를 섬기는 일 때문에 진영이 더럽혀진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겠다고 하시는 상황 속에서 어떻게 보면 제3의 대안으로 그 진 밖에 하나님을 만날 그런 어떻게 보면 또 다른 별도의 공간을 만든 거죠. 그게 회막입니다, 여기서. 그런데 거기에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임하십니다. 우리 9절 한번 보시겠습니다. 9절 함께 읽습니다. 모세가 회막에 들어갈 때에 구름 기둥이 내려 회막문에서 서며 여호와께서 모세와 말씀하시니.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우리 다시 한번 보게 됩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범죄해서 계속 하나님은 분노가 거룩한 진노를 하고 계시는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는 자들에게 임하셔서 하나님은 여지를 남기십니다.
항상 이스라엘 역사를 보게 되면 아주 망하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 역사의 역사의 매듭 속에 그루터기를 남기십니다. 저도 잘은 모르지만 교회 역사나 그리고 한 교회의 이야기를 보게 되면 무너질 듯 무너질 듯 하는 가운데서도 눈물로 버틴 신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회막에 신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교회가 그 역사를 이어갈 때가 있음을 보게 됩니다. 위태위태했지만 그래도 그 교회의 어려움 속에서 회막을 짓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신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다시 한번 그곳에 은혜를 베푸신 걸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주안의 가족 여러분, 주안의 교회가 앞으로 주의 인도하심 따라 여정을 걸어갈 때 우리도 뜻하지 않는 생각지도 못한 여러 일들을 분명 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도우셔서 여기까지 왔고 또 앞으로도 갈 것인데 그 과정 속에 우리도 예측하지 못했던 일들을 만날 때 여러분, 우리 회막 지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회개하고 돌이켜야 할 일들이 생길 때에 누구를 탓하고 누구를 뭔가 원망을 쏟아내는 그런 분위기가 아니라 오늘 모세와 또 특별히 보게 되면 하나님을 앙망한 자들이라고 합니다. 7절 중반절을 보십시오. 여호와를 앙망한 자들은 모세가 회막에 나갈 때 자기들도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각자의 장막 앞에 서서 모세가 예배하는 그 현장을 함께 바라보며 기도하고 예배했다고 합니다. 이 회막이 있었기 때문에 어떤 은혜가 주어집니까? 12절 이후에 모세가 구하는 은총에 하나님께서 응답하십니다. 14절 보실까요? 13절, 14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참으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주의 길을 내게 보이사 내게 주를 알리시고 나로 주의 목전에 은총을 입게 하시며 이 족속을 주의 백성으로 여기소서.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내가 친히 가리라. 내가 너를 쉬게 하리라. 여러분, 이것만큼 큰 위로와 격려가 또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에게 있었겠습니까? 하나님 이제 말씀하십니다. 모세야, 너무 염려하지 말아라. 내가 갈 것이다. 그리고 너의 그 버거운 짐들은 이제 좀 더 가벼워질 것이다. 이스라엘 전체를 책임지는 모세의 그 마음의 무거움을 하나님께서 아신 것이고 또 함께 동행하심으로 그 무거운 짐을 덜어주시겠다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나서 모세가 여호와께 이렇게 또 부탁합니다. 하나님, 그 증거를 보여주십시오 라고 15절, 16절에 말합니다. 16절 보시면 나와 주의 백성이 주의 목전에 은총 입은 줄 뭘로 아닙니까? 우리의 구별됨이 무엇입니까? 라고 물을 때에 17절 이하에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앞에 은총 입은 자임을 내가 너에게 영광을 보여줌으로 응답하겠다 말씀하십니다. 모세가 또 그걸 요구하죠. 그래서 어떤 걸 보여주십니까? 20절 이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0절부터 23절까지요. 시작. 또 이르시되 내가 네 얼굴을 보지 못하리니 나를 보고 살 자가 없음이라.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기를 보라, 내 곁에 한 장소가 있으니 너는 그 반석 위에 서라. 내 영광이 지나갈 때에 내가 너를 반석 틈에 두고 내가 지나가도록 내 손으로 너를 덮었다가 손을 거두리니 내가 내 등을 볼 것이요 얼굴은 보지 못하리라.
사랑하는 주 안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모세의 그 기도마저 들어주십니다. 네가 원하는 거 내가 행하겠다 하시면서 하실 때 하나님 그럼 영광을 보여주십시오. 이렇게 말씀하고 거기에 응답하신 게 바위 반석 위에 세우셨다가 지나가실 땐 바위 틈에 두셔고 다시 그 손을 거두셔서 하나님의 등을 보게 하십니다. 여러분, 많은 것들이 있겠지만 하나님의 영광의 체험에 있어서 우린 그분의 본체 전부를 볼 수 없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등을 보여주셨다는 것은 인간이 피조물된 존재로서 하나님의 온전한 영광을 다 응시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주할 수 없는 존재, 하나님의 빛 앞에 엎드릴 수밖에 없는 존재이기에 하나님은 모세를 사랑하시는 마음으로 등을 보여주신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의 등을 보는 것이 우리의 최선입니다. 가끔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는 분들이 계십니다. 남들이 모르는 성경의 진리를 깨달았다 그러고 또 하나님에 대해 모든 것을 다 아는 듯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셔요. 그런 사람들의 영적인 호기로움이 대단해 보이지만 우리의 신앙의 위치는 하나님의 뒷모습 보는 게 최선입니다. 정말 하나님이 제대로 맞이하면 아무도 설 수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등을 봤다, 이것은 하나님의 모세를 향한 배려이며 또 모세 입장에서는 최고의 영광을 목도한 것입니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그 영광을 구할 때 좀 겸손한 마음이 있어야겠다라는 생각들을 다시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회막 공동체의 기도 가운데 또 모세의 긍휼에 구하는 가운데 응답해 주시고 34절을 보시게 되면 그 회막의 증거로서, 회복의 증거로서 다시 돌판에 처음 말씀하셨던 것들을 기록하십니다. 우리 1절, 2절, 3절까지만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돌판들을 처음과 같이 다듬어 만들라. 네가 깨뜨린 처음 판에 있던 말을 내가 그 판에 쓰리니 아침까지 준비하고 아침에 시내산에 올라와 산 꼭대기에서 내게 보이되 아무도 너와 함께 오르지 말며 온 산에 아무도 나타나지 못하게 하고 양과 소도 산 앞에서 먹지 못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돌판을 다시 가져와서 네가 내 앞에 서게 되면 내가 처음 했던 말을 쓰겠다 하십니다. 여러분, 처음 하셨던 말을 다시 써주십니다. 어떤 의미일까요? 이스라엘 향해 하시고자 하셨던 말씀을 다시 써주시겠다 하시겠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스라엘 향의 뜻은 여전히 변하지 않으셨다는 뜻도 있고 다시 한번 그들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그래서 그 다시 언약을 세우는 가운데 이어지는 내용을 보게 되면은 가나안 땅 백성들과 언약도 새기지 말고 그리고 결혼도 하지 말라 하시면서 걱정하시는 진심을 말씀하시는데 12절입니다. 12절, 34장 12절 읽습니다. 너는 스스로 삼가 내가 들어가는 땅의 주민과 언약을 세우지 말라. 그것이 너희에게 올무가 될까 하노라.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배우는 지혜가 뭐냐면 우리는 너무 좋다고 바라고 구하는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 자꾸 스톱 스톱 하시는 이유가 뭔지를 알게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뭔가를 뺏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시는 분이라는 측면에서 보게 되면 내 눈에는 너무 좁아 보이는데 내가 그걸 취했을 때, 내가 그걸 얻었을 때 그게 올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여러분, 올무가 뭐죠? 짐승을 잡는 덫이잖아요. 명예가 올무가 되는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어떤 성공이 올무가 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어떤 만남이, 어떤 관계가 올무가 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 걸 아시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보면 허락하신 만큼 살아내는 삶의 현실을 감사하며 감당해 가야겠다 싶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결핍이 있고 부족함이 있지만 저렇게 하면 좀 더 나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있지만 그 이면에 하나님이 우리의 신앙을 지키기에 허락하시는 은혜의 제한이 있다는 것을 알아야겠습니다. 올무가 될까봐, 여호와의 신앙이 변질될까봐, 더 근본적인 것을 잃을까봐 그 부분들을 제한시키신 하나님, 주시기도 하시지만 때로는 제한하셔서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이후에 절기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고 또 첫태생에 대한 이야기를 하시면서 모세가 다시 한번 이제 그 말씀에 순종하여 시내산에서 올랐다가 이제 내려오는 그런 사건이 나오고, 35장에 이제 보게 되면 안식일 규례와 함께 이제 본격적으로 성막을 짓는 이야기들이 시작됩니다. 특별히 이제 35장의 안식일의 규례는 앞에 32장의 안식일과 함께 맞물려서 황금송아지를 이렇게 감싸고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안식이 시작했는데 황금송아지로 깨졌던 안식이 다시 한번 회복되어야 할 필요를 말씀하시는 거겠죠. 그리고 나서 이제 35장 4절부터 끝절까지 보게 되면 가장 많이 나오는 반복이 되는 건 뭐냐면 원하는 자, 감동받은 자입니다. 우리 한 말씀만 읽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우리 35장 4절, 5절까지 한번 읽겠습니다. 4절, 5절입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일이 이러하니라. 이르시기를 너희의 소유 중에서 너희는 여호와께 드릴 것을 택하되 마음에 원하는 자는 누구든지 그것을 가져다가 여호와께 드릴지니 곧 금과 은과 놋과. 원하는 자, 그리고 뒤에 보면 감동받은 자, 자원하는 자, 이제 그런 자들이 성막에 함께 자신을 드리고 또 짓는 일, 그 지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기술을 가지고 성막을 짓는 일에 참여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공동체가 자원함 가운데 세워져 갈 것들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오늘 이 말씀 여정 쭉 읽어가시면서 다른 무엇보다도 우리 하나님께서 안 가시겠다고 했다가 가시겠다고 하셨을 때 그 중심에 있었던 회막 공동체, 우리 마음에 깊이 새기시면 좋겠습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별도의 장소, 제3의 장소에서 하나님의 긍휼을 구했던 이 모세와 그 앙망하는 자들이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곳에 또 은혜를 내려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우리 모두 회막 공동체로 그런 중심이 있는 자들로 세워지면 좋겠고, 그 뒤에 다시 기회를 주시고 또 무엇보다도 자원한 자들 세워지는 공동체를 보면서 주안의 교회에 이런 은혜가 있도록 기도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